자, 지수함수 y는 2x 빼기라고 그거 위에 점 2,3. 자, a란 점이 2,3이네. 그 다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곡선 y는 로그 2x 플러스 1과 만난 점이 b예요. 기울기가, 자, 지금 보면 이 두 함수의 관계를 봅시다. 위의 함수는 y는 2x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시킨 거고, 로그 함수는 로그 2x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시킨 거야. 그러니까 지금 두 함수의 관계는 역함수 관계예요. 여러분이 x랑 y를 자리 바꿔서 확인해봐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두 함수는 이런 식으로 중간에다가 y는 x 그래프를 그렸을 때 두 함수는 y는 x의 대칭일 거고요. 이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은 y는 x랑 수직하기 때문에 이 결국 a, b, a랑 b가 서로 y는 x 대칭 관계라는 걸 알 수 있다고. 그래서 b점의 좌표는 얘기 안 해줘, 계산 안 해봐도 3,2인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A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D라고 하재요. 그럼 C는 2,0, D는 3,0이겠죠? 그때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럼 여기 이 사다리꼴의 아랫변은 3이고요. 윗변은 2고요. 높이는 1이죠. 그래서 사다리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2분의 5, 1번이 정답이네요. 자, y는 fx 하고 y는 f 역함수 x가 있는데요. 둘이 서로 역함수 관계죠. 자, 근데 얘를 x축으로 m, y축으로 n만큼 이동시킨 함수식은 y는 fx 빼기 m 더하기 n이고요. 자, 역함수는 x축으로 n, y축으로 n만큼 평이동시켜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둘의 관계가 역함수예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 이런 걸 이용해서 이 두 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와 역함수 관계라는 거 알았고요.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은 y는 x의 대칭인 직선이야. X의 대칭인 직선이기 때문에 자, 이런 성질들이 모두 적용이 되니까 지수함수, 로그함수, 역함수고 y는 마이너스 x도 y는 x의 대칭이다라는 특징이 있다 보니까 a점의 좌표를 아니까 그 b점의 좌표가 바로 구해졌어요. Y는 x에 대칭시켜서 점을 y는 x에 대칭을 시키게 되면 y, x로 x좌표랑 y좌표가 자리가 바뀌는 거죠. 그런 다음에 좌표 찾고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서 사다리꼴 넓이 구하면 되는 문제예요.